큰 마진이요. 보면은 몇 프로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다 떼고 30% 잡으면 될 것 같아요.
30%나요?
예.
꽤 높은 거 아닌가요?
할매솥뚜껑삼겹살 수원매탄점 점주 최광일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평택 포승점을 갔다가 사람도 많고 계속 웨이팅 돼 있고, 맛도 맛있고 저렴하고 가격도 그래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초벌하면 어떤 게 좋을까요?
일단 육즙을 잡아주고요. 더 맛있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참냄새를 많이 없애주고요.
이렇게 완결을 훈연하면
고기의 향이 더 배게해요. 맛있게 드세요.
일매출은 어때요?
일매출은 뭐 단체 있을 때는 한 160, 70 나오고요. 그리고 단체 없을 때는 한 100만 원 정도 나오고요.
어제는 160. 큰 마진이요. 보면은 몇 프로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다 떼고 30% 잡으면 될 것 같아요.
30%나요?
예.
꽤 높은 거 아닌가요?
저는 제가 발로 뛰어다니고 인건비를 너무 적게 쓰죠. <laughs> 맛이겠죠, 아무래도. 맛있고 싸고 양 많고 푸짐하고 <laughs> 진짜 손님들 다 너무 푸짐하게 주시는 거 아니냐고 그래요.
여기 매탄동 오픈하시고 지금 3개월 됐잖아요.
네.
근데 또 오픈하셨죠?
네, 지금 망포에다 하나 오픈했습니다.
예, 엊그저께 오픈한 걸로 아는데 이게 3개월 만에 하나 더 오픈하게 된 이유는 또 뭘까요?
네. 아무래도 뭐 장사 잘 되다 보니까 욕심 나가지고 하나 더 했습니다. <laughs>
거기는 누가 운영해요?
저희 집사람이 하고 있습니다. 와이프가.
본사 대표님께서 사장님이 오픈하실 때 금전적으로 도움을 많이 주셨다고 하거든요. 어떤 도움을 주셨나요?
네, 맞습니다. 주류 대출이라던가 이런 거를 도움 많이 주셨어요. 대표님 신경 많이 써주셔가지고 저희도 2호점도 오픈하게 됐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매탄점 찾아주시는 고객님들한테 한마디 하실까요?
저희가 뭐 단체 이용하기 좋으니까요. 단체 회식하시는 분들 많이 찾아주시고 저희도 친절하게 서비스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할매솥뚜껑삼겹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려요.